리나, 뭐하니?
나 지금 학원 숙제하고 있어.
그래, 이거 귤 먹고 해, 리나.
어, 감사합니다.
응.
오, 좋은데?
시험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학원 숙제를 하는군. 근데 너 성적표 나오지 않았니?
맞아, 성적표 나왔어.
리나, 네가 채점한 대로 다 성적표 나왔어?
아, 채점한 대로?
응.
당연히 나왔지, 당연히. 내가 채점했는데.
음. 너 보통은 채점할 때 더 많이 맞고 성적표 나오면 내려가서 많이 떨어지네.
아, 근데 이번에는 오히려 그런 거 없었고, 더 맞은 건 있었어.
응.
채점했을 때보다.
어, 등급은 어떻게 나왔어?
어. 등급? 뭐 등급도 예상한 대로 나는 이번에 막 예측한 게 기말 등급이었잖아.
응, 응, 응,
근데 기말 등급은 아직 안 나와가지고 합산 등급은 나왔는데, 그래서 기말 등급은 나중에 성적 상담할 때 이제 알게 되겠지 아마.
응, 응. 아, 음, 우리 리니가 기말이 조금 더 잘 봤는데 성적 상담할 때 기분 좋겠네.
어, 그치. 이번에 좀 칭찬 좀 듣지 않을까 싶어, 내 생각에는.
어,
근데 아쉬운 게 하나 있어. 내가 고등학교 때 좀 헤맸잖아, 처음에. 막 공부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막 좀 많이 헤맸는데 그런 것들을 좀 전에 미리 알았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있지. 공부하는 방법 모르니까 막 공부하기도 싫고 그리고 시간도 살짝 비효율적으로 쓰게 되고 이러니까 안 좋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거야.
음, 어,
그래서 그래도 갈수록 뭔가 좀 나아지는 모습을 나도 느끼고 있어서 그런 건 좀 좋지.
음. 리니가 숙제를 열심히 할 모양인데요. 저희 아이가 처음에 외고를 간다고 했을 때 제가 걱정을 많이 했어요. 고등학교 공부는 훨씬 어렵잖아요. 저희 아이가 중학교 때 공부에 집중한 건 아니어서 고등학교 가서 공부하는 걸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그래도 리니가 자기를 알아가면서 자기만의 방법을 많이 찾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번 방학에는 저희가 조금 더 즐거운 방학을 보낼 수 있는데요. 돌아보니까 리니 성적이 그래도 꾸준히 상승했더라고요. 지금 제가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 앞으로 그래도 뭔가 좋은 결과가 생길 희망의 불씨가 요만하게 생겼다고나 할까? 저희 가족끼리는 그렇게 자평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고 보니까 아, 저보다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시행착오를 겪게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리사선 교수님 아시나요? 메타인지로 유명한 교수님인데요. 제가 예전에 만나서 대화도 나눠보고 교수님 책도 읽어봤는데 확실히 메타인지가 중요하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메타인지가 쉽게 말하면은 자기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파악해서 그것들 대응해 나가는 능력이잖아요. 저는 그렇게 간단하게 인지하고 있는데요. 저희 아들이나 저나 메타인지 학습법에 대해서는 깊게 고민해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TV를 보다 보니까 메타인지 학습법을 강조하는 TV CF가 있더라고요. 바로 비상교육에서 하는 온리원 서비스인데요. 또 제가 좋아하는 배우 박은빈 씨가 모델이어가지고 더 눈길이 가더라고요. 저는 학부에서 아동학을 전공했고 저희 남편은 대학원에서 교육공학을 전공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부부가 항상 교육 트렌드에 좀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남편이랑 교육 관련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요. 이번에 비상교육에서 광고 협찬 문의가 와서 제가 온리원 서비스도 꼼꼼히 살펴보고 중등 체험 신청까지 해보았어요. 체험 신청을 하면 이렇게 집에 택배가 하나 오는데요. 박스 안에는 짜자잔!
예쁜 빨간색의 온리원 박스가 들어있어요. 빨간 박스가 아주 매력적인데요. 박스 열어볼게요. 여기 단 하나의 메타인지 시스템으로 공부를 완성하다. 완성됐으면 좋겠네. 오, 이렇게 대표이사님 편지가 들어있어요. 유튜브 실버 버튼 받을 때도 유튜브 대표이사 편지가 오는데 비슷하네요. 그리고 책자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메타인지를 깨우면 공부머리가 트인다. 두껍지 않은 책이라서 학부모님, 학생 모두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메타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 있는데 메타인지를 훈련하고 또 전략까지 들어있어가지고 모두 읽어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온리원 사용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설명이 자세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용 학습기인 태블릿과 온리원 블루투스 키보드 케이스가 들어있어요. 학습기 태블릿은 갤럭시 탭 S6 라이트더라고요. 디자인 예쁘죠? 크기도 적당하고 사양도 괜찮은 편이더라고요. 저는 태블릿으로 OTT 보거나 음악 듣는 거 좋아하거든요. 제가 아이 몰래 학부모 모드로 변경해서 음악 앱도 깔아서 음악 들어봤는데요. 사운드가 괜찮더라고요. 아이들 공부할 때 음성 전달도 잘 될 것 같고요. 또 아이들이 태블릿 생겼다고 좋아할 것 같아요. 키보드는 이렇게 태블릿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건데요. 다른 유사 제품에 비해가지고 아주 쫀득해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터치감이 좋아요. 온리원. 키보드 뒷면 어때요? 예쁘죠? 전체적으로 빨간색이 아주 쨍하니 예쁘죠? 그리고 온리원 정회원에게 선착순으로 제공했던 굿즈박스도 제가 받았는데요. 저도 아직 열어보지 않았어요. 우리 함께 열어볼까요? 그냥 딱 보면 아이스박스처럼 생겼는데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고 뚜껑을 열면 오, 또 대표이사님 편지가 있어요. 이렇게 대표이사님 편지 읽어보시고요. 오, 안에도 빨간색으로 예쁜 게 많이 들었네요. 제일 먼저 보이는 펜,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가 이렇게 달려있는 펜인데요. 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요 온리원 스티커들 굉장히 귀엽죠? 빨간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짜자잔! 오, 텀블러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온리원 메타 써있고요. 겉에 스탠드질이고, 오, 안에도 깔끔하게 스탠드질이에요. 오, 설거지하기 편하겠는데요. 그리고 요 작은 박스에는 오, 온리원 캐릭터 키링이 들어있네요. 애들 가방에 달아줘도 완전 귀엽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다란 건 뭘까요? 뭔가 이렇게 호스 있는 검은 박스에 들어있는데요. 짜잔! 이렇게 빨간 우산이 들어있네요. 비 오는 날 쓰면 상큼하겠어요. 빨간 우산 보니까 저는 김건모의 빨간 우산 노래가 생각나네요. 옛날 사람 인증인가요? 이렇게 온리원 체험 서비스를 신청해서 저도 온리원 중등 서비스를 일주일 정도 체험을 해봤는데요. 정말 새로운 것이 많더라고요.
최근에 런칭한 교육 서비스라서 그런지 매일매일 새로 업데이트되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기능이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것 같아요. 제 경험을 어떻게 여러분께 공유할 수 있을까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요. 온리원 홈페이지에 보니까 특징들이 잘 정리되어 있더라고요. 함께 보면서 제 경험을 여러분께 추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온리원 홈페이지인데요. 박은비님은 항상 맑고 순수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어린아이 같은 느낌이 좀 있잖아요. 메타인지 스위치원 온리원. 온리원이 메타인지 스위치를 켜준다고 해요. 공부는 재능이라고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저희 아들이 공부하기 싫을 때 하는 말이 있어요. 엄마, 공부는 재능인데 난 재능이 없어. 공부하기 싫어서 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엄마, 공부머리 타고나야 되는데 아, 나는 좀 막 이러고요. 심지어 노력도 재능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이러면서 요리조리 피해 다니기만 하는 것 같아요. 온리원은 공부머리 있는 아이와 그렇지 못한 아이의 결정적 차이를 공부 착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공부 착각을 벗어나게 해주는 답이 메타인지고요. 온리원 시스템은 메타인지 과정을 학습, 모니터링, 컨트롤 3단계 학습법으로 구현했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1단계 학습 과정은 학습 패턴 수준에 최적화된 맞춤 courseware 형태로 제공되는데요. 초, 중등 전학년 교과, 내신부터 프리미엄, 그리고 수준별 학습까지 모두 있어요. 먼저 학생의 학습 패턴과 수준에 맞춰 필요한 학습으로 학습 블록을 조립하고 시스템화된 메타인지 디지털 콘텐츠로 내신을 완성하는 내신 완공 서비스가 제공되고요. 중위권이냐 상위권이냐에 따라 다른 블록 조합이 만들어져요. 개념은 책이나 노트에 표시하듯 읽고 이해가 안 된다면 강의를 볼 수도 있어요. 텍스트가 효과적인 학생은 텍스트로 학습하면 되고요. 강의가 효과적인 학생은 강의를 들으면 되는 하이브리드 개념 학습을 제공하고 있어요. 다음은 레벨 완공인데요. 중학생 때부터 좀 입시에 포인트를 두고 고등 수준까지 학습할 수 있는 레벨 학습이 제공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살펴봤더니 국어, 영어 등 이렇게 특화된 레벨 서비스가 인상적이더라고요. 메타인지 시스템에 따르면 이러한 학습 단계는 꺼내서 확인하는 메타인지 과정을 거치게 되잖아요. 온리원은 스스로 학습에 대해 깨닫게 해주는 다양한 서비스들이 기본 제공되더라고요. 먼저 눈에 확 띄는 게 있더라고요. 학습 계획과 학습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스케줄러 기능인데요. 저희 아들이 이걸 진짜 못해요. 근데 이렇게 기능이 있으니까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과목별 학습 목표를 통해서 나의 학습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미션 다이어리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주간, 월간별로 학습 계획과 학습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좋고요. 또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오늘 기분이 어떠냐고 막 이러니까 더 건강하게 학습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학생 스스로 학습 과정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메타인지 학습 컨텐츠 서비스가 제공되더라고요.
학습하고 끄집어내고 돌아보고 채우는 시스템화된 서비스더라고요. 여러분, 개념학습이 중요한 거 아시죠? 개념학습 이후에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고 스스로 모니터링하는 메타카드가 있는데요. 메타카드는 매 차시마다 학습한 개념에 대해서 아는지 모르는지 체크하고 그거를 학습 기록으로 남겨둬요. 그리고 메타 결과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스스로 확인하고 다시 한번 인지할 수 있게 해줘요. 개뼈노트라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름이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게 무슨 개뼈다구 같은 이런 느낌도 드는데요. 서울대생 선배의 설명을 들으면서 대단원의 개념을 구조화해서 뼈대로 이렇게 쫙 세우고요. 또 그 힌트를 들으면서 본인이 배운 것을 끄집어내서 표현하는 기능이에요. 그리고 학습의 완성 단계에서 스스로 학습 단계를 돌아보고 스스로 이해도를 체크하면서 학습 리뷰를 할 수 있는데요. 어머, 우리 아들한테 꼭 필요한 기능이네요. 학습 리뷰를 기반으로 맞춤 코칭 서비스까지 경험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학습된 내용을 돌아보고 부족한 점을 채울 수 있는 학습 Q&A, 나의 노트, 나의 오답, 문제집 학습 같은 메타박스를 통해 실력을 키울 수 있어요. 이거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다 필요한 거잖아요. 우리 아들 시험 공부할 때 보면은 알아서 넘어가는 건지 모르는데 막 넘어가는 건지 저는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공부하면 완전한 학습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아들한테도 잘 적용되면 좋겠네. 이때 미션 다이어리를 활용하면 여러분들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하나 더 있어요. 학생 혼자 이런 완전한 학습을 완성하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온리원에서는 중학생들에게 선생님들이 학습 현황도 체크해주고요. 또 메신저를 통해서 실시간 코칭도 가능하더라고요. 모르는 것도 그때그때 물어볼 수 있으니까 정말 좋잖아요. 학생들한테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제 다른 영상에서 제가 대치동 왔다 갔다 하는 거 많이 보셨죠? 저희 아들이 외고를 다니다 보니까 내신 보강 차원에서 자연스럽게 대치동 학원을 다니게 되었는데요. 온리원에서도 최상위 클래스라는 코너가 있더라고요. 대치동에서 실제 사용하는 교재들을 활용해서 강좌를 제공하고요. 또 요즘 대치동 학원가 트렌드, 입시 전략, 공부법 같은 대치동 학습 전략이 많이 담겨 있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이런 걸 봐야 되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다들 대치동에 다닐 수 있는 여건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들은 굉장히 유익한 것 같더라고요. 오늘 간략하게 온리원 서비스를 저와 함께 둘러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사용하는 기간에도 매일매일 재밌는 기능과 또 새로운 컨텐츠들이 업데이트 됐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바로 지금 여러분이 온리원에 접속하신다면 아마 더 많은 기능과 컨텐츠들이 업데이트 되어 있을 거예요. 이제 아이들은 본격적으로 겨울방학을 즐기는데요. 학생들한테 겨울방학 진짜 중요하잖아요. 새해도 되고 또 학년도 바뀌는 시기인 만큼 아이들에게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학교 다니면서 힘들었던 체력도 키우고 또 모자랐던 공부도 보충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네요. 여러분들도 아이들에게 여러 가지 좋은 거 많이 해주시잖아요. 좋은 경험과 계획이 있다면 저한테도 댓글로 많이 공유해주세요. 좋은 건 같이 공유하자고요. 여러분 새해를 맞아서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